대통령 직속 국민통합위원회 부산지역협의회 조금세 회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대한민국 미래를 위해 불철주야 수고하시는 이세창 사단법인 동서화합미래위원회 이사장님에게 먼저 경의를 표합니다. 그리고 우리 보수의 상징적 인물인 홍차식 국민의힘 중앙위원회 부산회장님, 항시 바쁘신데도 불구하고 동서화합미래위원회 총괄본부장을 맡으신 데 대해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국가가 멸망하는 요인에는 탐관오리들의 부정부패, 지도자의 무능, 무분별한 포퓰리즘, 국론 분열로 인한 자중지란, 안보 불감증으로 인한 외침, 이웃 국가 간의 영토 분쟁, 종교적, 인종적 갈등 등이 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의 분쟁은 영토와 종교적, 인종적 갈등으로 인한 현상입니다. 과거 미국도 1861년부터 65년까지 4년간 아브라함 링컨 대통령 시절 노예 해방 문제로 남부와 북부 지역 간의 남북전쟁으로 심각한 위기에 처한 적이 있습니다. 과거 인도 제국도 한 나라였던 인도, 파키스탄, 뱅글라데시가 힌두교와 이슬람교의 종교 갈등으로 나라가 쪼개졌습니다. 다행히 우리나라는 종교적 갈등은 거의 없습니다. 그러나 우려스러운 사항은 아니지만 동서간 지역적 갈등, 세대 간의 갈등, 이념적 갈등이 잔존하고 있습니다. 특히 염려스러운 것은 정치인들이 지역 갈등을 부추겨 대통령 선거 및 국회의원 선거 등에 악용하고 있습니다. 이런 현상이 지속되면 국가 장래와 우리 후손들의 미래에 엄청난 부작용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특히 우리는 6.25 동란 때 같은 민족에게 골육상쟁을 유발한 세계에서 가장 잔인하고 호전적인 북한이 대한민국 적화를 노리고 호시탐탐 기회를 엿보고 있습니다. 앞으로 대한민국 미래를 위해 시적절하게 창립한 동서화합미래위원회 활동에 성원을 보내면서 앞으로 큰 영광과 성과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11월 28일은 우리 부산과 대한민국의 발전의 기폭제가 될 수 있는 2030 엑스포가 결정됩니다. 우리 모두 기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축사해 주신 조금세 회장님께 감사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